삼신산, 봉래산, 방호산, 영주산. 이게 중공의 전설이라고 배우나? 신선이 살았고 불로초가 있었고 진시황이 미친 듯이 찾던 그 산들. 근데 이상하지 않나? 같은 전설, 이름, 이야기 거리인데 왜 중공과 다른 해석을 할까? 중공에선 봉래, 영주, 방호산이 대륙에 실제 존재한다. 그런데 한국에선 뭐라고 하냐? 봉래산은 금강산의 다른 이름, 방장산은 지리산이고 영주산은 한라산이다. 그럼 근거가 뭔데? 그렇게 비정하고 추정한다. 이게 역사냐, 설정 노름이냐? 한라산의 옛 이름이 영주라고. 근데 그 영주라는 단어 자체가 어디서 왔을까는 생각 안 해봤지. 이미 대륙에 있다고. 영주, 봉래, 방호산이 고대 문헌, 지도, 지명으로 실존한다. 그럼 질문 하나만 하자. 왜 실제하는 대륙의 삼신산은 놔두고 굳이 한반도 산으로 이름을 이식하듯 덮어씌우는 거냐? 같은 신화, 같은 뿌리라면 해석도 하나여야 정상일 텐데 왜 항상 결론은 이럴까? 모든 역사는 한반도 안에서만 벌어졌다. 대륙은 남의 땅이다. 우리는 변방이고 우린 소중화야. 이게 과연 우리의 국사인가? 아니면 처음부터 정해진 결론에 끼워 맞춘 가두리 역사냐? 삼신산 전설은 도교의 뿌리이자 동이신앙, 천문, 제사의 원형이다. 그런데 그 중심 무대를 왜 무조건 한반도 안으로만 우겨 넣어야 하는 거냐? 대륙에 있는 봉래, 영주, 방호는 실존, 한반도의 봉래, 방장, 영주는 추정. 어디가 더 설득력 있지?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논리고 상식의 문제다. 도대체 어디가 진짜 우리의 역사고 어디가 우리의 본토였는지 왜 말을 못하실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 진실을 이야기 못하는 현실. 이제 눈 감고 믿을 단계는 이미 지나버렸다. 역사는 반드시 진실되어야 한다. 게시물에서 확인하세요.